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밥을 짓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먼저 일찍 와가지고요. 삼십 분 일찍 왔습니다. 아, 근데 돼지 목살인데 여러분, 고기가 아주 때깔이 죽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블링이 여러분 소고기 같아요. 이걸 언제 사다 놓은지 모르겠어요. 한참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온 숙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러분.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고추지가 여러분 맛있게 익었습니다. 오늘 고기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음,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티비입니다. 좀 당겨봐요. 오케이. 좀 숙여. 고기 좀 나오게. 오케이, 오케이, 됐다. 고기. 오케이. 이 목살이 숙여. 오랜만에 집에서 먹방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좀 일찍 왔어요. 집사람보다 삼십 분 먼저 솥밥을 했습니다. 돌솥밥. 자, 먹어요. 그리고 어, 이게 고추지. 어, 끝나요, 끝나요. 자, 앉아. 소주 한잔 합시다. 어, 밥이 좀 돼요. 이것도 여러분 제가 멸치 제가 했어요. 멸치볶음.
누룽지 해줘?
아, 맛있겠다. 양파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기 마블링이 끝내주더라고요. 쌈장. 좀 넣고요. 고추. 음. 어우. 음. 음.
맛있어?
음. 어우, 맛있어요.
고추지가 여러분, 음, 아주 아, 칼칼한 게 맛있어요. 음, 음, 음. 고기.
음.
어, 소고기 맛이 나요. 이게 좋은 숙성이 됐어. 좋은 숙성. 음. 여러분 같이 한잔 하시죠. 치어스! 아, 좋다. 아, 고기 맛있지?
음.
어, 고기가요
어디 있는 거야?
한참 됐죠. 고기가. 음. 어, 너무 부드러워요. 소고기 먹는 느낌인데? 응? 음. 양파를 여러분 이렇게 반으로 잘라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양파쌈 싸보세요. 아버지 까세요. 고기를 얹으세요. 그리고 쌈장,
신기하다.
칠리가리. 어우, 기똥차다. 한잔 하겠습니다. Cheers! 야, 선풍기 좀 갖고 와. 덥다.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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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건 기똥차입니다. 음. 음. 음.
어, 빨리 밥 해놓으니까 좋지? 어. 멸치볶음도 괜찮아요. 음. 마요네즈 멸치볶음.
음, 매워.
매워? 음. 아, 좋다.
밥도 먹어.
멸치 된장찌개입니다. 아, 맛있다. 먹어봐. 이십 분 만에 뚝딱 했습니다, 여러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잘했지? 그리고 그 계란, 계란만 우리 아들이 했어요. 음.
음.
아들들이 아빠를 많이 도와줘요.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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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래간만에 집에서 밥 먹으니까 맛있지? 수고했다 말도 안 해주냐, 너는? 서방님한테? 아, 진짜.
먹느라 정신없네. 수고하셨어요.
한 잔 따라봐. 옆구리 찔러 절받기의 달인. <laughs> 음, 맛있지?
음, 맛있네.
누룽밥 없나?
있지.
아, 여러분 진짜 역시 밥은 돌솥밥이에요. 하지마, 하지마.
응?
돌솥밥 하게? 음, 누룽밥 하게? 내일 먹지 뭐.
그래.
응?
내일 먹어.
음.
밥 좀 더 드세요.
음, 조금만 더. 아우, 다 맛있어요. 여러분, 이 고추장아찌 진짜 별미입니다. 음. 맵지도 않아요. 칼칼하게 좋아. 음. 음.
너무 매운 거 아니야?
안 매워. 음. 어우, 막 너무 정신없이 먹는데.
뭐 솔직히 뭐 고기 있고 뭐 된장찌개 있고 계란말이 있고 김치 멸치 이 정도면 뭐 진수성찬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 목살은 여러분 진짜 고급 프리미엄 돼지고기 집 가서 만날 수 있는 좋은 숙성 목살. 어, 정말 맛있어요. 사다 온 지 한 달 되는 것 같아.
자기가 사놨잖아.
되게 오래됐어.
냉동해놓은 거 아니야?
김치칸에 있던데? 집에서 밥을 잘 안 해먹으니까 여러분 가끔 뭐가 있는지도 깜빡해요. 아, 근데 여러분 이 고추지는 해놓으니까 괜찮네요 진짜. 음, 고기 반찬이랑 딱입니다 여러분. 어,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요즘에 이제 맨날 외식만 하다가 집에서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맛 저녁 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잔하고 우리 여, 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잔 하십시오, 여러분. Cheers! 좋다! 뿌잉뿌잉!